구십구 일에서 speedrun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클래스는 제 친구는 사이보그, 저는 뭘로 할까요?
예.
음, 어, 외계인으로 하겠습니다. 자, 그럼 가봅시다.
예. 일단 나중에 찍자.
자, 현재, 자, 현재 지금 처음이 약간 좀 딸려가지고 지금 현재 제 친구가 아이를 구하러 갔습니다.
일단 나 아이 구했어.
전 운 좋게 오두막을 발견해서 나무 파밍을 하고 speedrun을 할 낡은 침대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아, 이거 진짜.
자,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어, 뭐야. 어, 다행이다. 이렇게 해서 낡은, 낡은 침대 만든 후에 볼트, 볼트, 볼트.
오케이, 일단 낡은 침대, 낡은 침대. 그리고 나 일단, 그리고 지금 몇 렙이야? 이 렙?
지금 삼 렙, 삼 렙.
아, 삼 렙? 오케이, 나 일단 갈게. 두 번째 아이.
오케이. 자, 자, 이제
이제 두 번째 아이를 찾으러 갑니다.
그걸 구해야 합니다.
아, 구하러 갑니다.
오케이. 오, 라디오를?
빨리 빨리 빨리. 시간이 없습니다, 지금.
라디오를 구해서 이제 불 업그레이드를 하러 갑니다.
전 지금 시간이 없습니다. 제가 사이보그라서. <laughs>
해서 공행 벤치 하고, 어, 벌써?
오, 야, 지금 없어. 없어. 지금 안 열렸어. 안 열렸어.
알아, 알아, 알아. 예, 예, 오늘은 그냥 두 번째 말고 두 번째 침대로 만들어.
오케이.
자, 현재 스크랩을 파밍해야 되는데 스크랩을 파밍하겠습니다.
그럼 일단 스크랩을 파밍해?
오, 운 좋게 오두막을 다, 다시 발견했습니다.
나 이상한, 어, 여기.
올해 일반 침대까지 무사히 제작을 마쳤습니다. 자, 이제 내일은 두 번째 아이를 구해야 하는데 구할, 구하려면 연료 파밍이 필수입니다. 여-, 연료를 구하겠습니다.
어, 잠깐만. 아니, 근데 아까 아이 구하는 데가 왜 없어?
자, 연료 canister가 한 세 개 정도 해야 되거든요. 세 개 정도? 제 친구가 벌써 두 개를 구했답니다. 어, 연료 canister 한 개를 발견했습니다.
일단 스크랩 같은 걸 많이 모았습니다.
네.
잠
네, 현재 불이 칠십사 렙까지 올랐습니다.
아, 저 석탄을, 석탄을 버리고 갔습니다, 저거.
외계인의, 외계인의 똥똥이총으로.
똥비고.
자, 토끼발이 아쉽게도 안 나왔습니다. 일단은 먹이라도 먹고 토끼발, 토, 토끼발을 빨리 구해서
빨리 빨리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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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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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 튀, 튀.
거래를 하겠습니다.
쪽에 아이 구하는데.
자, 큰일 났습니다. 현재 좋은 자루가 없어서 지금 현재 너무 곤란한데 여기서 좋은 자루가 떠주면 참 좋겠습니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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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좋은 도끼 나빼드입니다. 자, 운 좋게 창을 하고 잘 나가는데, 어?
오, 씨, 잠만.
병원이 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병원 바로 옆엔 동물원이 있습니다. 이 동물원? 동물 우리가 있습니다. 일단은 여기서 금속, 금속 일단 털고, 그 다음에 여기로 와서 붕대 털고,
오케이, 일단 아이를 구했습니다. 두 번째 아이.
오케이. 어? 케이크를 잡고, 잡고 석탄 가져가겠습니다. 아직까지 좋은 자루가 없어가지고 좋은 자루가 있어야 그나마 진행을 빨리빨리 할 수 있는데. 어?
일단 두 번째 아이를 일단 찾았습니다.
어, 여기 찜해 놓겠습니다. 네. 자, 현재, 현재, 어, 늑대가죠?
아, 나 지금 그 늑대가, 아니 그
자, 현재 지금 좋은 자루가 없어가지고 큰 혼란에 빠졌습니다. 일단은 현재 두 번째 아이랑 두 번째 침대를 이틀째 구해가지고 좀 안 좋긴 한, 연료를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거든요.
지금
그럼 일단은 내일은 파밍의 날? 예.
내일은 연료를 뭐 연료를 중심으로
저는 거길 가겠습니다. 동물원에, 아까 찜해뒀던 동물원에 가겠습니다.
일단 석탄 파밍, 파밍 그러고 나 어, 어.
고대. 자, 현재 지금 현재
오케이, 나 저 좋은 침대 이거.
좋은 침대를 만들려고 스크랩을 구했습니다. 자, 그럼 좋은 침대를 최대한 빨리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빨리 빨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나이스합니다. 이제 내일은 아까 버렸던 동물원을 가서 루비 상자가 있으면 연 다음에
난 그러면 반대쪽으로 가겠습니다. 저는
동물원 어디였지?
확실히 근데 사이보그가 좋은 점이 확실히 그 파밍을 하라고 만든 <laughs> 직업이라고 직업 같습니다.
오, 잠만요. 아, 그쪽이니까 어디지? 일단 가겠습니다.
어, 육 일이나 지금
자, 현재 여기로 왔습니다. 저는 한번 원, 원 여기 벽 쪽을 계속 은근히 파밍을 하겠습니다. 아, 권총. 권총이 나왔습니다. Not bad입니다.
일단 연료를 좀 많이 모았습니다. 오, 루비 상자 같으면서 이상한 상자네요.
네. 어? 동물원을 발견했습니다. 네, 동물원 털겠습니다.
어, 권총, 권총을 발견했습니다.
예.
오씨.
동물원을, 음, 조금 위험한 것 같네요. 아, 조금이 아니라 많이입니다. 가죽바지 가져가고, 가져가고, 알차게, 늑대식, 아, 버려, 망했는데요?
왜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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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가능할지도 모릅니다.
그 소총을 얻었습니다.
오케이, 큰일 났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큰일 났, 후퇴, 후퇴, 후퇴.
Why?
네, 현재 다시, 다시 왔습니다. 오늘은 뭘, 오늘은 파밍만 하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 파밍해서 그거 하나라도 얻어주면 좋을 텐데.
야, 나무 나무 캐. 나무 나무.
나무, 나무, 오케이.
나무 나무 나무. 빨리 빨리.
나무, 나무, 나무.
나무 나무.
아직까지도 좋은 자료가 안 뜨는 게 좀 그렇네요.
빨리 파밍 다.
자, 현재 저는 연료.
오야, 곰시체 곰시체.
오, 곰시체 나이스합니다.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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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자, 그럼 남은 시간 동안, 남은 시간 동안 토끼발을 구하겠습니다. 토끼발이 어디 있을까?
아까 그 여자애들 아니에요?
토끼가 없네요. 네, 현재 토끼발을 구했습니다. 나이스.
그 늑대 가죽하고 알파 늑대 가죽하고.
너 거야?
어.
오케이. 어차피 쓸데가 없어서 오늘 그거 가야 돼. 세 번째.
세 번째 나 지금 가고 있어.
저쪽인 것 같네요.
아, 잠깐만, 나 지금 붕대가 필요한 상황인데.
자, 세 번, 세 번째가 네, 못 찾아가지고. 어, 배고프네요. 전 토끼나 잡아서 먹겠습니다.
아, 잠깐만요. 아니, 너무 렉 걸립니다 지금.
허있자. 스테이크도 먹고.
근데 아이 위치가 어딥니까? <laughs>
어딥니까요?
어디야? 어디임?
어디? 자, 현재 저쪽으로.
일단 네가 구해봐.
음, 아니, 네가 위치를 따라와.
아니, 네가 내가 그냥 캠프에 그거 놔둘게. 겁나 강한 총.
어, 아니, 나 이미 갔는데.
오케이, 잠만.
일단 가고 있습니다.
아, 지금 배고프다 떠가지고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도착하면은 키-, 가지, 키겠습니다. 오케이, 어, 아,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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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아, 우, 아, 에, 우.
빨리 튀어 튀어.
자, 현재 망했습니다. 망했습니다. 솔직히 망했어요. 자, 저거 보세요.
저희 뒤에 지금.
<laughs> 저 지금 딸피인데 심지어 배가 고파요. 그리고 들어가면은 이제 신도들이 반겨줄 거예요. 어떡하죠? 큰일 난 것 같은데 지금 speedrun이든 뭐든.
나 speedrun은 일단 버리고요.
아니, 버리는 게 아니죠. 나중에 하는 거죠.
나 식량을 좀 가져가겠습니다요.
네, 안녕하세요. 흐짜.
나 지금 딸핀디요.
야, 그럼 멀리서 스플래시로 쏴줘.
스플래시요?
어.
위위위 플래시.
아니씨.
잠만, 나 빨리 갈게요. 빨리 갈게요. 빨리.
아, 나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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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아, 나 죽는다. 와, 씨. 야, 김명, 빨리, 빨리. 아니, 그거 말고, 사보. 망했는데. 네, 오케이.
오케이, cultist cultist.
Cultist gem이 나왔네요. 근데 망했습니다.
그 다음날에 빨리
오늘 뭐 해야 되죠?
강력한 손전등 할까? 거대한 자루 할까?
몰라 몰라 몰라.
오케이, 손전등.
어? 강력한 도끼 있었어?
손전등. 아니, 강력한 손전등하고 강력한 자루. 아니, 강력한 자루래. 아, 거대한 자루.
거대한 자루? 거대한 자루가 나은데?
아니, 네가 근데 아무거나 하라며.
아, 일단 오케이. 자, 그럼 도착했습니다.
아, 지금 눈 오구나요.
눈 오구나요? 어, 현재 알파 늑대가 저기 있군요. 수거해 가겠습니다.
어, 늑대가 저를 길막했습니다.
아, 참고로 아까 좋은 자료를 거래했습니다. 오케이. 자, 이제 제가 강도를 얻어가지고 맨날 나무꾼 역할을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무는 상당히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그럼 일단 뭐 할까? 이제 나는 파밍?
니 그거 해. 파밍에서 아니, 어 아니 연료 파밍.
오케이. 아, 왜, 왜 이렇게.
어, 자, 이제 이 편으로 들어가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해주세요. 안녕.